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오늘부터 배구대회 첫 훈련이다. 다들 준비됐니? 깝숙이!
네?
방울이!
네!
바순이!
네!
징징이! 어? 징징이 어디 갔니? 징징아!
징징아!
네, 나가요.
어? 야! 야, 징징아! 너 꼬라지가 이게 뭐야?
운동 장비빨인 거 모르니? 징징 불어라.
아, 아!
아유, 더러운 궁뎅이!
급식걸!
첫 시합까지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훈련을 시작하자.
네! 급식걸즈!
아.
예상! 통과! 예상! 통과!
하나, 둘, 하나, 둘, 배구!
셋, 넷! 셋, 넷! 우승!
배구!
우승!
급식!
파이팅!
급식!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배구!
우승!
배구!
우승! 얘들아!
이게 뭐 먹은 거야? 야, 말 좀 빼. 출발! 야. 맞다, 잘한다.
급식걸!
어, 나 진짜 나 도망가고 싶어. 나 이런 거 못 참겠어, 진짜.
얘들아, 잠깐 쉬면서 아이스크림 먹자.
우리 이것만 먹고 도망가자.
어? 어, 저각자 어쩜 이렇게 sweet해?
그니까.
센스 좋아! 훈남 좋아!
우리 소중한 제자들 더위 먹으면 안 되니까.
와! 조각쌤! 조각쌤! 조각쌤!
깜짝아! 너도 이거 먹고 좀 쉬면서 해. 아니야, 나 괜찮아. 니들끼리 먹어.
어, 정말이지 깝숙이는 연습 벌레라니까.
아, 네 얼굴은 그냥 벌레야.
뭐라 그랬어?
아야, 아, 아야, 왜 그래?
급식걸! 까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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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기 죄송한데 이거 공 좀 주세요. 자, 여기.
황연주?
와! 황연주! 우유 빛깔 황연주! 누나, 저 누나 팬이에요!
근데 황연주가 누구야?
오, 진짜! 야, 너는 어떻게 황연주 선수를 모르냐? 진짜.
잘 들어. 이분은 배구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야. 라이트 공격수로서 왼손잡이라는 희소성을 가진 데뷔 후 줄곧 역대급 실력을 유지한 V리그의 최고의 라이트 공격수 황연주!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선수를 모를 수가 있어!
아, 우와.
대박. 어?
어? 손 잡았다고 쓰러져.
그러게 말이에요.
어?
얘들아! 언니, 죄송한데 사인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깝숙이요, 깝숙이.
기록지 마.
어, 저도 여기 등에다 좀 해주세요. 등에다가.
아, 저도 손에 해주세요, 손에. 아,
다들 진정해. 선수님 앞에서 예의를 갖춰야 될 거 아니야, 이 녀석들아. 황연주 선수.
네, 선생님.
전 여기다 해주세요.
아.
실수쟁이!
기초훈련은 끝났고 본격적인 훈련은 황연주 선수가 직접 가르쳐 주실 거야. 앞으로 코치님이라고 부르도록.
네!
야, 모여봐, 모여봐. 어떡해. 황 코치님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딱 봐도 훈련 엄청 힘들게 생겼다.
얘들아, 이번에는 진짜로 도망가자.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빨리.
니들 어디 가니? 어? 어? 설마 도망가는 거 아니지?
도망 아니거든.
도망가는 사람은 등짝이 스파이크 때릴 거야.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급식걸즈.
자, 훈련에 앞서 시범을 내가 보여줄게.
너무 기대돼요.
저도 맞춰주세요. 저도 저도 등에 맞춰주세요. 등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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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주세요. 맞춰주세요.
진짜 간다.
황연주, 황연주.
얌생아, 얌생아.
얌생이가 죽었어. 진짜? 급식걸.
잘 봤지?
네.
이제 훈련을 시작해볼까?
네.
와, 황연주 선수 훈련이라니! 스파르타식으로 갈 거니까 각오해.
네!
우, 우, 우! This is Sparta! 와!
저거 스파르타 아닌데.
왜 저래?
실수쟁이!
야! 다시 자리 잡고.
피하지 말고 받아야지. 이마 위로. 아니, 점프하지 말고.
아, 점프 안 해요?
이마 위로. 더블 컨택 걸린다.
어머머, 어, 이게 맞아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니, 아니. 두 손 올려서 한 손으로.
아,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아, 나 너무 힘들어.
나 그냥 공부 열심히 할래.
야, 나 키도 작아서 안 맞아.
그래, 나 올리브영이나 갈래.
그래, 난 바닥에.
어, 어, 언니.
뭐가 잘 안 되니?
저 스파이크에 자신이 없어요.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전 언니처럼 타고나지도 못했다고요. 잘 안 돼요.
내가 비장의 기술 가르쳐줄까?
헉, 비장의 기술이요?
서브를 지배하는 자가 경기를 지배할 수 있어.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네. 우와!
너도 너만의 서브를 만들어봐.
나만의 서브? 깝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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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숙이 오른테이션! 깝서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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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제 친구들이 어디 갔죠? 아, 바순아! 징징아! 바구라! 아씨! 아, 애들이 사라졌어! 아씨!
걱정 마, 깝수가. 내가 나가서 찾아볼게.
아,
잠깐만요. 무슨 일이죠?
애들이 다 도망갔어요. 어떡하지, 조각쌤?
걱정하지 마요. 우리 애들 어디 있는지 제가 다 알고 있으니까요.
그럼 부탁할게요.
다녀올게요.
이 드라마 재밌네. 이거 감독이 봉준호 아니야? 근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급식걸!
와, 역시 올리브영 짱이라니까. 어, 너무 시원해. 어머, 저 신상도 나왔네. 어, 이것도 뿌려볼까? 어, 어, 역시 역시. 어, 너무 시원해. 아, 너무 좋아. 어, 아, 조각쌤! 아, 아, 나, 어, 가기 싫어요.
살짝 설렜었나 빠바빠 많이 설렜었나 빰! 아, 역시 노래를 부르니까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
어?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음, 들어왔어.
어!
방울아, 가자.
아, 선생님! 아, 잠깐만요, 선생님! 얘 꼭 세 개 지금!
바순아, 너도 돌아오겠니? 다른 친구들도 다시 합류했단다.
흥, 전 절대 안 넘어갈걸요. 무슨 일이 있어도.
흠, 그러니? 가자, 바순아.
급식걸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쌤, 쌤, 아, 알겠어요.
어, 어머.
미안해, 깝수가.
미안해. 우리 키처럼 생각이 짧았어.
우리 다시 파이팅 하자.
맞아.
고마워 얘들아.
어, 깝수가 화이팅! 진짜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야.
드디어 내일이 첫 시합이야.
어, 쌤, 저희 첫 시합 상대 누구예요?
여기 대진표가 나왔다.
우와.
어, 첫 시합 상대 누굴까? 그니까.
누구야, 누구야?
어, 이 팀은
쟤네들 잘할 수 있을까요? 잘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아저씨는 진짜 누구세요? 레프트야. 공부 열심히 해라. 나 돈 낸다. 공부하러 가야겠다.